자, 요 포지션이 딱 맞습니다. 자, 사이드 미러도 딱 맞게 조절하고요. 자, 현재 보시는 차량은 폭스바겐 중형 세단이죠. 뉴 파사트, 독일 차죠. 일단 벤츠, BMW, 아우디, 폭스바겐, 포르쉐도 있습니다만 일단 포르쉐는 빼고 벤츠 E클래스, BMW의 5 시리즈와 이 동급이라고 할 수 있는, 자, 이 포지션을 놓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 자, 이 실내 공간도 실제 넓습니다. 넓고 전륜구동이기 때문에 어떤 뒷자리 공간, 뒷좌석 공간이 조금 더 이점이 있는 그런 차량이죠. 자, 시트를 딱 맞추고 딱 주행을 하죠. 뭔가 모를 이런 편안함. 제가 이와 같은 이제 가솔린도 있었습니다만 파사트를 소개를 해드렸던 적이 있습니다. 아마 그때 영상을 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시트가 정말 편해요. 일단 딱 탔을 때 운전을 해보면 딱 느낌, 뭔가 딱 맞춤복을 입은 듯한 그런 느낌을 주거든요. 굉장히 좋습니다. 차 일단 운전이 편해야, 아무리 좋은 차라 하더라도 나와 맞지 않으면 그 차는 좋은 차가 아닙니다. 반대로 가격대가 좀 낮다 하더라도, 싼 차라 하더라도 내 몸에 딱 맞으면 또 그 차가 좋은 차가 될 수 있거든요. 따라서 현재 이 파사트는 일단 몰았을 때 일단 체형적으로 저와 아주 잘 맞아요. 시트 설계, 그리고 운전 포지션. 자, 어제 제가 투싼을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렸죠. 신형 투싼 하이브리드. 아마 영상 초반에 시트를 맞추고 출발하는데 조금만 더 낮게 시트가 좀 내려갔으면 좋겠다라는 이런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. 즉 운전 포지션 자체가 이 내려가는데 좀 한계가 있었어요. 투싼의 경우는. 물론 이제 체형마다 다 다르고 운전 스타일마다 다르기 때문에 뭐 제 개인적으로 단점인 거지 모든 분들께 단점은 아니지만 일단은 뭐 그렇습니다. 딱 맞는 차가, 내 몸에 맞는 차가 좋은 차라는 거. 자, 이 ambient 우리 차주분께서 이렇게 이쁘게 장착을 하셨어요. 이 차량의 차주분께서는 서울 사시는 구독자님이시고 저와 참 여러 번 거래를 많이 하셨습니다. 즉 단골분이시고요. 자, 블랙박스 나오나 볼까요? 신품으로 장착을 하셨다는데 제가 꺼놨어요. 일단 제가 입고됐을 때 확인해 본 결과 블랙박스는 선명하게 잘 나와 주었습니다. 자, 우리 차주분께서 제게 이 차를 구입을 하셔서 타시면서 소소하게 꾸미시기도 하고 소모품도 교환해 주시고 예방정비도 하셨는데, 아는 지인분께 BMW 520D를 받게 되셔서 일단 제가 듣는 얘기로는 그분과 채무관계가 좀 있으셨다고 해요. 그래서 돈 대신 이 차량으로 BMW 520D 차량으로 대신 이제 받으셔서 타게 되셨고, 승용차가 두 대 있으면 좀 그렇죠. 그래서 제게 위탁으로 의뢰를 해 주셨던 차량입니다. 자, 이 차는 디젤 모델이죠. 2009년식, 주행거리 19만 킬로, 2.0 TDI, 상당한 연비를 보여주는 차량입니다. 자, 실제 이 차량의 경우도 여기가 울산입니다만 조금 더 아래에 있는 부산에서 가득 주유 후 트립 리셋 후 서울까지 왕복해도 기름이 남습니다. 그만큼 아주 높은 그런 연비를 보여주는 차량인데, 실제 우리 차주분께서도 연비와 어떤 이 승차감, 이 주행성에서만큼은 상당히 만족을 하시면서 타셨고, 사실 많이 아쉬워하셨어요. 이 차에 또 정도 많이 드셨고, 제가 내역을 일단 띄워드릴게요. 최근에 뭘 뭘 작업을 하셨느냐, 좀 많긴 해요. 일단 블랙박스 신품으로 장착해 주셨고, HUD 장착해 주셨습니다. ambient도 그렇고 연료 첨가제, 그리고 엔진 오일 첨가제, 엔진 오일 합성유로 교환하시고 한 1000km 정도, 그 정도 될 겁니다. 1000km 정도 운행을 하시고 제게 오게 되었고요. 그 다음에 워터 펌프, 냉각수 교환, 일단 영상에 제가 우리 차주분께서 보내주신 내용 그대로 일단 넣어 드리겠습니다. 참고하시고요. 현재 타이어 상태까지도 아주 특 A급 상태를 보여줍니다. 자, 후방 카메라는 원래 장착이 돼 있는 상태로 차가 나갔기 때문에 그대로 장착이 돼 있고요. 잘 나오죠, 룸미러 후방 카메라. 자, 오디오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. 제가 블루투스 연결을 한번 해놨는데 들어볼게요. 나오나? 자, 핸들 리모컨으로 음질 좋아요. 아, 음질 좋습니다. 이 고음이 상당히 맑고 깨끗하게 이 트위터 쪽, 트위터면 이제 운전자 그 귀에 가장 가까이 있는 보통 세팅을 많이 하죠. 따라서 트위터는 고음을 내는 스피커는 대부분 차들이 위에 있습니다. 이 차도 이 사이드미러 커버 쪽에 위치해 있는데 스피커를 바꾼 것 같진 않은데 순정 이 스피커 치고는 음질이 나쁘지 않아요. 일단 저는 막귀이긴 하지만 어쨌든 소리가 좋고 나쁜 거 정도는 구분할 줄 압니다. 소리 굉장히 나쁘지 않습니다. 좋습니다. 자, 후방 카메라는 이제 이곳에는 안 나오고 여기만 나오고요. 실제 내비 그 모니터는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. 내비는 작동을 하지 않고요. 내비 맵 자체는 없는 것 같아요. 따라서 필요하신 분은 여기에 내비 맵을 또 넣어서 사용을 할 수 있을 것 같고, 그리고 뭐 오토 에어컨, 시트 열선, 자, 이 버튼식 이 시동키, 기어 노브 주변도 깨끗하고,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, 뭐 오토 라이트, 제논 HID 라이트 시스템도 들어가 있죠. 이게 오토 홀드 있는데요. 오토 홀드도 불이 들어옵니다. 오토 홀드까지도 지원을 해줍니다. 다시 끄고, 그 다음에 선루프, 천정 방음도 원래 돼 있는 상태로 제가 우리 고객님께 드렸고요. HUD도 잘 나오고, 무엇보다 내외관이 2009년식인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깨끗합니다. 거기에 한 가지 더 메리트가 있다라면 바로 3등급이라는 거. 자, 이 디젤이라고 말씀드렸죠. 그렇기 때문에 연비가 좋은 거고, 이 차는 매연 등급 3등급으로 서울 시내에서 운행을 하셔도 되는 차량입니다. 자, 승차감도 좋고요. 자, 뭐 핸들링도 뭐 폭스바겐 차들, 유럽 차들 기본 이상의 핸들링은 해내기 때문에, 자, 눈이 온 것 같습니다. 바닥에 지금 벚꽃이 떨어져서 앞에 아우디 Q7이 하나 가거든요. 자, 이게 벚꽃이 휘날리면서 아주 아주 멋지네요. 그러고 보면 제가 이 감성적인 면도 없지 않아 좀 있는 것 같아요. 이런 걸 보면 왠지 모르게 기분이 좋아지고 좋은 풍경 보는 거, 그래서 이제 바이크를 타는 이유이기도 한데, 차를 타고 이런 좋은 풍경을 보는 것과 두 발 달린 바이크를 타고 풍경을 즐기는 건 약간의 차이가 있습니다. 확실히 개방감이 좋은 이 바이크에서 좋은 풍경을 보면서 달리는 게 조금 더 그 맛은 있는 것 같아요.
오픈카라는 방법도 있긴 하지만 오픈카는 사실 비쌉니다. 저도 한 2대 정도 소유를 했었고 타보기도 했었었는데 오픈카 매력 있죠. 한 번쯤은 일생에 살면서 한 번쯤은 뭐 잠깐이라도 좋으니까 몇 달이든 뭐 2, 3년이든 잠깐 이렇게 즐기시고 파는 방법도 나쁘지 않습니다. 자, 오픈카라고 해서 다 비싼 건 아니죠. 저렴한 가격대가 좀 착한 시세가 많이 떨어진 차량들도 있습니다. 오픈카 종류가 워낙 많기 때문에, 자, 그게 부담스럽다라면 자, 썬루프를 개방하고 또 타시는 방법도 있으니까 어쨌든 주행 성능은 상당히 좋네요. 뭐 핸들 하나 쏠리는 거 없고 잘 가고 잘 서고, 자, 외관 실내 깨끗하고 또 실내의 경우는 간결하게 이렇게 배치가 잘 되어 있고 짝짝 누웠죠. 자, 이런데도 수납함이 딱 있습니다. 이런데. 자, 그리고 우리 차주분께서 이 팔걸이 쿠션도 해 놓으셨고, 추가 컵홀더, 원래는 2개인데 요걸 장착함으로써 총 3개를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이런 점들도 다 일일이 투자하셔서 이렇게 장착을 해 두셨습니다. 자, 그러면 주행 테스트는 이쯤 하고요. 상당히 가격 대비 좋은 구성을 보여주는 차량인데, 자, 제가 새 주인이 나타날 때까지 잘 보관을 해서 그렇게 전시를 해 두겠습니다. 만약에 이 차가 판매가 되지 않는다. 물론 판매가 안 되는 차는 없습니다. 그 시간이 기냐 짧냐 이게 문제지, 판매가 안 되는 차량은 없습니다만 조금 기다려보고 만약에 판매가 안 된다라고 하면 제가 이 차를 인수를 해서 탈 예정입니다. 제가 파사트 좋아하거든요. 바로 이 편안한 운전과 뭐 디자인도 이 정도면 나쁘지 않고 가격 착하고 거기에 연비까지 좋고 3등급이고 옵션도 나쁘지 않고 가격 대비 이 상위 클래스에 드는 거기에 이 수입차라는 점, 자, 그 점까지 생각을 한다라면 분명 좋은 그런 구성을 가지고 있는 차가 바로 이 뉴 파사트다 라고 생각이 됩니다. 자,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고요. 늘 안전운전 하시고 내일 또 좋은 차량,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